좋다. 야, 이게 유니폼
이제 좀 팀 같다.
그래.
아니, 종호 20번 밀렸네. 10번에서.
사실 이종호도 광양 루니였거든요.
그렇죠.
네.
엄청난 선수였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키가 작은데 저는 위치 선정이 좋거든요. 타이밍이 좋고 크로스 받는 타이밍이. 네, 어느 지점에 어디서 볼을 크로스 상황에서 우리 팀 선수의 폼만 보면 이 볼이 짧겠다 길겠다라는 거를 타점을 잘 찾아서 가거든요. 저는 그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종호 선수가 10번에 대한 욕심을 드러냈었는데요.
네.
사실 그 회식 때 거의 10번으로 결정된 것 같았는데 지금은 20번이 된 이유가 있죠.
정호야.
예.
10번 달고 싶어.
네, 주시면 달겠습니다.
너무나도 여러분들을 괴롭혔던 친구가 지금 이제 우리 팀에 합류해가지고.
Hello guys, hello guys. 승부욕이 살짝 생기더라고요. 저는 10번을 좋아해요. 10번 스타일의 플레이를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제가 더 잘하면 이제 제가 이제 주장을 한 번씩 조금 이렇게 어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네.
마무리 집중하자. 힘들 때.
괜찮아, 괜찮아. 여기 이겨내면 돼. 여기서 이겨내면 돼.
이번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이게 이종호죠.
다른 번호 달고 또 10번에 걸맞는 활약을 하면 되는 거니까.
종호야! 누구야? 종호야?
이야.
기동이 형은 왼발 크로스 탄도가 뒤로 오기 때문에 뒤로 돌았죠. 자신이 있거든요, 발리슛에. 네. 되게 좀 뭉클했어요.
<laughs> 이야, 선수 때 저런 걸 못 봤는데 나는.